안녕하세요, 진호입니다. 저는 진호입니다.
여기 소개해 줄 건데요. 한번 소개해 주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문악 낚지공원입니다. 그리고 카라반이에요.
여기 집입니다.
자, 그리고 2층 침대가 있어요.
이 집이
이렇게 2층 침대가 있는데 여기 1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잠깐
1층 침대는 이렇게 어둡게 있고요.
어둡게 있고요. <laughs> 어둡게 있습니다.
자, 진영이 하면 보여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층 소개.
여기가 1층이고요. 여기 창문도 있거든요. 여기는 바로 여기 보면 여기 있고요. 와, 여러분들 저기 노을 보세요. 아, 여기는 노을이 안 보이지만 저 이제 2층 한번 가볼게요. 자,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자, 자, 2층 이렇게 생겼고요. 와! 자, 이렇게 여기 안에서 이 손잡이를 잡고 있어요. 자, 2층 침대의 창문. 아까 아래도 있었는데 이렇게 있고요. 똑같은 데 있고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와, 지금 저녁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여름방학이 지났는데 여름방학 잘 지냈습니까? 잘 지냈다고요? 네. 자, 이제 내려가 볼게요. 나다다! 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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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 디스 디. 자, 이거를 이렇게 잡고, 자, 여기를 잡고, 여기 한쪽도 이렇게 잡아주고, 잡아준 다음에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십니다.
여기입니다.
내려주세요. 아, 내려줍니다. 내려왔습니다. 자, 노을 보러 가볼까요? 빨간색 화면이지만 밖에는 깨끗이라는 거. 여기는 빨간, 여기는 하얀.
낚시.
자, 문을 닫고 야! 예, 낙지공원의 대표 놀이터 브이브이 진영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보여줄게요. 형아 보여줄게요.
브이브이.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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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와, 여러분들 노을 완전 좋죠?
저긴 낙지 카페고요. 우리가 만든 성도 있지만 그건 부서졌을 것 같아요. 바다가 다 찼거든요. 지금 저희 보여주세요.
자, 가시죠.
꾸꾸꾸꾸꾸.
가시죠. 1, 2, 1, 2, 이야! 아! 아, 나 어디로 온 거야?